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공현진으로 나왔는데요. 한 이틀 정도는 공현진 방파제에서도 낚시를 할 수 있었는데요. 오늘 또 공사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통제를 하고 있고요. 자, 아야진 갯바위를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에 갯바위에서 이면수가 많이 나왔었는데 어제하고 그젠가요? 부터 좀 소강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런데 제가 아야진에 갔는데 아야진에는 오전에 많이 나왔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자, 크레인이 엄청 큰 게 왔습니다. 자, 작년에 이 공현진 방파제에서 엄청난 양의 이면수가 나왔었는데 올해는 공사하는 바람에요, 이면수가 몰려오자마자 공사를 시작하게 되어 가지고요, 이 황금어장이 낚시를 할 수 없는 곳으로 변해 버렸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곳 방파제에서 낚시를 할 수가 없고요. 자, 현재 안쪽으로 들여다 보아도 아무도 없습니다. 공사하는 크레인만 와 있습니다. 자, 앞쪽에는 낚싯배가 가까이 돌아다니네요. 자, 가까이에 낚싯배가 돌아다니고 있고요. 자, 갯바위 쪽에는 사람이 안 보입니다. <laughs> 자, 사람이 안 보인다는 것은 고기가 없다는 얘기가 아닐까요? 어휴, 어휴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어휴, 살짝 넘어졌는데 엉덩이에 물이 닿았습니다. 엉덩이가 약간 젖었네요. 신발도 약간 젖고요. 아, 해초를 밟아서 살짝 미끄러졌습니다. 아, 여기 두 분이 낚시를 하시고요. 자, 이 부근엔 고기가 많이 나왔던 곳이 아닙니다. 자, 이 너머에 고기가 많이 나왔었는데요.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. 자, 이곳에는 고기가 많이 나왔을 때는 뭐 1분에 한 마리, 30초에 한 마리 이렇게 계속 나왔던 곳인데요. 자, 어제부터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긴 하네요. 한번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 지금은 안 나와서 전부 철수들을 하신 것 같아요. 자, 여기 한 분이 낚시를 하시는데요. 한 분은 장비를 놓고 어디를 가신 것 같습니다. 자, 또 오후 늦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현재는 고기가 안 나왔다고 여기서 낚시하신 분이 말씀해 주셨습니다. 자, 여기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. 오전에 방파제에서 낚시를 하셨답니다. 아무래도 공사를 하면 뭐 8시나 9시 돼야 공사를 시작하니까 그 사이에 잠깐 잠깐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새벽에 오시면 잠깐 낚시를 하시고요. 공사를 시작하면 철수를 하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방파제에도 오늘에는 뭐 많이 나오지 않았답니다. 입질 두 번 받으셔갖고 한 마리를 잡았다고 하시네요. 자, 옆에 낚시하시던 분은 이렇게 남겨두고 어딜 가셨네요. <laughs> 자, 바위가 아주 이쁘네요. 모양이. 자, 이렇게 보시면 울퉁불퉁 울퉁불퉁. 자, 저 너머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장님 좋은 시간 되십시오.
자, 너무나 실망스럽네요. 여기 엄청 나왔었는데, 와, <laughs> 순간적으로 탁 끊겨버리네요. 와, 한 이틀 끊겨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망을 던져 놓으신 분이 계시네요. 여기 뭘 잡으려고? 문어를 잡으려고 그러시나. 망을 던져 놓으셨고요. 자, 저 건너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런 해초들을 조심해야 됩니다. 아까 저쪽에 오면서요 넘어졌는데, 손에 이렇게 까졌네요. 가죽이 살짝 벗겨졌습니다. 아, 항상 다니시면서 이 해초 있는 부분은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밟으면 그대로 미끄러집니다. 저는 알고도 넘어졌습니다. 자, 기암 괴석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저곳에서 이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작년에 여기에서 학꽁치가 엄청 많이 몰려왔던 곳입니다. 안녕하세요. 고기 좀 나옵니까?
실력이 없어서
<laughs> 아, 고기가 안 나왔던 모양입니다. 자, 여기가 작년에 학꽁치를 엄청 잡았던 자리인데요. 올해도 학꽁치가 몰려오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기에는 밧줄이 던져져 있는데요. 저 밧줄을 제가 주워다가 집에서 쓸 때가 있으면 써야 되겠습니다. 바다에 이렇게 밧줄이 버려진 게 있네요. 제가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저런 밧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, 못 쓰겠네요. 그래도 건졌으면 좋겠는데 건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 잘라져 있는 거네. 자, 공현진에는 오늘 이면수가 안 나왔습니다. 이면수가 안 나왔고요. 다른 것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